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벨뷰라는 도시에서 사역하는데요. 어, 벨뷰는 시애틀 어, 바로 예, 시애틀입니다. 시애틀 바로 옆에 있는 도시고 어, 제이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려지는 어, 아이티들의 어, 집약된 도시에서 저희 성도들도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아이티 쪽에서 어, 근무하시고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모여있는 곳에 있습니다. 어, 저를 잠깐 소개하면 저희 부모님은 어, 지금 삼십오 년 동안 현재도 지금 선교사로 계시고요. 어, 남미에서 어, 칠레라는 곳에서 어, 사역을 하고 계시고, 저 역시 어, 칠레, 한국에 있을 때 어, 칠레 선교사로 어, 또 파송을 받아 또 선교 저희 어, 두 살 된 아이들을 데리고 어, 선교지에 나갔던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어, 떠올려 보면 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던 그 지상명령, 땅끝까지 가라라는 어, 말 그대로 어, 한국에 있는, 한국에서 땅끝이 어딜까, 물리적 땅끝, 아, 뭐 열두 시간 시차가 있는 곳, 아, 그곳이 바로 칠레였구나. 그래서 칠레에 도착했는데 그 칠레에 도착한 순간 어, 다시 한번 어, 내가 가야 할 땅끝이 어딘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출발해온 한국이 또 땅끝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땅끝을 가보니 새로운 또 땅끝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그 땅끝은 어, 물리적인 땅끝이라기보다는 어, 하나님께서 복음이 필요한 곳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결국은 어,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어, 지금 이 순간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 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고 어, 그 현장에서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어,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어, 대위임 명령에 따르는 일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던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아마 지금 처음 우리 류영재 목사님께서 한 사람에 대한 철학을 이야기하셨고, 또 뒤이어서 지금 제자 훈련과 선교 어, 사역에 대한 우리 고현정 목사님에 대한 아, 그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저희는 Following Jesus라고 한 키워드를 가지고 제가 사역을 하는데요. 어, 이 이야기에 앞서서 아까 류영재 목사님께서 강의하시는 동안에 저희 아내로부터 어, 카톡이 왔어요. 카톡이 왔는데 좀 충격적인 내용이 전달이 됐어요. 예, 뭐냐면, 예, 충격적인 이야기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어, 저희 아이들은 홈스쿨링을 합니다. 어, 저희는 어, 지난 삼 년 이제 됐는데요. 어, 워싱턴주에서 가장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 가장 좋은 학교 인터내셔널 스쿨을 다니고 있었고, 그런데 저희의 신앙적인 고민과 또 아이들과 교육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 우리는 이 아이들을 어, 무엇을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이 아이들을 교육하려 하는가? 이 부부의 고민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 아이들과 같이 대화하면서 어, 저희가 홈스쿨링이라는 것을 한번 그 말로만 듣던 홈스쿨링을 한번 실제로 챌린지를 해보죠. 제가 살고 있는 벨뷰라는 도시는 어, 교육 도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국에서 가, 어, 얼바인 쪽 아니면 미국의 West Coast 쪽에서는 얼바인과 벨뷰 이 두 군데를 어, 교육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내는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저희로서 홈스쿨링을 결정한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의문을 자아내는 어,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홈스쿨링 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니고 있, 그 아이들이 그 미국 교회에서 co-op 함께 백인들이 다니는 그 co-op하는 크리스천 교회를 빌려가지고 하는 그곳에 어, 한 모임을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데, 이제 충격적인 소식은 바로 여기서부터죠. 오늘 어, 몇 시간 전에 어, 한 사건이 있었는데, 저희 아이가 크리스천 홈스쿨링을 함께 하고 있는 학생 중에 하나가 열여섯 살 아이인데, 그 아이가 어, 몇 시간 전에 총으로 자기 부모님과 동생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래서 총기 사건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불과 몇 시간 전입니다. 근데 그게 충격스럽게도 크리스천 홈스쿨링을 하고 있는 아이였던 것이죠. 아마 이게 아마 당분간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직감적으로 들었고, 어, 신앙적인 어떤 고민 때문에 어, 크리스천 홈스쿨링을 고민하고 또 결단했던 저희뿐만 아니라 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조금 어, 숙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교회적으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어, 많은 사람들이 좀 부정적이거나 또 이슈가 될 수 있는 논란의 여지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기도해 주시고요. 어, 저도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아, 저희 같은 클래스에 있는 아이인데 어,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라는 어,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오늘 이 모임을 하고 있는 것이 어, 조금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아까 류 목사님께서 한 사람 저기 강의하고 있는 동안에 제가 캡처해가지고 사진으로 이렇게 한 사람 지금 우리 목회 철학 나누고 있어 이렇게 카톡 보냈는데, 저희 아내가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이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희가 어, 목회를 함에 있어서 어, 여기 계시는 분들의 어떤 배경을 저는 잘 모릅니다. 어, 저 역시도 어, 대형교회, 한국에 있을 때도 대형교회, 사랑의 교회, 아, 온누리교회에서 사역을 했었고, 미국에서는 저 역시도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사역을 했고, 실제로 제가 개척, 어, 개척은 아닌데 개척 비스무리한 <laughs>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하기로 하나님께서 마음 주셔서 어, 벨뷰 지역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또 앞으로 우리 또 신학생들이, 신학생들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우리 목회 현장에 교회를 하게 되실 때 우리의 생각만큼 현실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홈스쿨링을 해도 현실은 또 다를 수 있구나. 홈스쿨링 하면 신앙적으로 잘 키우겠지라고 했는데 총기 사건으로 가장 끔찍한 자기 가정을 다 몰살시키는 사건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충격적인 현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모습이 아마 다들 이러한 철학을 가지고 있지만 목회 현장과 현실은 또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철학을 포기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그 소명을 포기할 수 있는가? 그럴 수는 없다라는 다시 한번 다짐을 하게 됩니다. 어, 저희는 어, 교회를 함에 있어서 어, 제가 선교 현장에 있어서도 깨닫고 도전한 것이 무엇이냐면 어, 기능과 형태를 분명하게 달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형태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 형태가 기능을 지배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교회의 규모가 기능을 대체할 수 없다. 어, 아까 제자 훈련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했지만 훈련이 형태가 되어버리고 어, 그냥 그곳으로만 전락해버리게 되면 본질적인 기능을 훼손시킬 수 있고 오히려 더 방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사랑의 교회에서도 제자 훈련을 하, 했었습니다. 어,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 여기 다 저희 동료들이기 때문에 같은 마음으로 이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저는 잘 압니다. 그래서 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한국 교회 안에서 제자 훈련 안 해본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해봤죠. 그리고 실제로 그 제자 훈련을 하는 사랑의 교회에서도 그게 발목을 붙잡는 또 다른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훈련은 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고 있느냐? 교회가 교회 정말 본질적인 그 목회에 집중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봤을 때는 여기에 대해서 다양한 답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모두가 중요한 본질의 기능, 본질은 우리가 교회에 존재하는 이유와 그 집중해야 되는 기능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 놓치거나 아니면은 이게 개념이 애매해져 가지고 우리가 하는 어떤 사역들, 다시 말하면 이 형태적인 어떤 것들이 기능을 대체하는 순간, 이 그것이 어, 그렇게 그냥 믹스가 되는 순간 우리는 온전한 교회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 대해 지금 크리스천 홈스쿨링을 하는 곳에서도 총기 사건이 있고 일반 세상에서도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크리스천 가정과 학교 안에, 교회 안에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 현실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좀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작지만 우리의 사역에 오늘 우리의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 목회를 할 때 있어서 저도 그 지금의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실험적으로 주어진 상황과 현실 속에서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고 어떠한 방향으로 가져갈까에 대한 것을 놓쳐버리면 저는 그 목회가 소위 말하는 실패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목회, 뭐 목회자로서, 담임 목회자로서 철학이 있다라면 이 본질이 뭐냐면 어, 어떤 껍데기를 가진 형태가 아니라 본질적인 기능을 하는 것. 결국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한 목회자로서, 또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한 교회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에 집중하고 그 일들을 구체화시켜서 어떤 형태든 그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또 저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을 따라서 다양한 일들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본질만큼은 잃어버리지 말자라는 것이 저의 목회의 또 철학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 께서 이 자리에 계시는데, 제가 감히 뭐 어떤 자격이 있어서 제가 뭐 어떤 교회를 성공적으로 잘 이끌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어, 저 역시 같은 고민을 가지고 어, 걸어가고 있는 한 작은 교회의 목회자다라는 마음 가지시고 어, 너그럽게 받아주시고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적어놓은 것들은 그냥 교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훈련도 필요하고 예배 사역도 필요하고 실제적인 우리의 삶에 대한 부분들도 각 교회에서 녹여내셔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본질은 Following Jesus, 예수님을 따, 평생 우리가 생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에 우리가 본질을 놓치지 말고 집중하자라는 마음이 저의 또 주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붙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